네, 오늘의 주식시간. 네. 뭐 나이키 별로 할 얘기가 없어, 그죠? 뭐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뭐 살짝 조정 받으면서 기다리겠죠. 근데 나이키는 제일 중요한 게 베트남 관세협정, 무역협정. 그게 임박했어요. 그 베트남 총리가 미국으로 날아온다고 했으니까 아마 곧 해결되지 않을까? 그거 해결되면 저는 또 한번 점핑 한번 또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어. 일단 또 그런 게 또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제는 뭐 순풍이 슬슬 불겠지 뭐. 나이키는 불 것 같고. 테슬라는 오늘 또 시끄러웠죠. 또 머스크. 제가 계속 제 방송 계속 들으신 분, 유튜브 보신 분 알 텐데, 제가 계속 얘기하는 같은 맥락에 벌써 한 열 번도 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는 정말 순수한 영혼이고, 그 사람들 잘 모르더라고. 일론 머스크 약간 잔다르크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한 거예요. 진짜로. 자기 자신을 희생할 마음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그 전기차 세액공제 같은 걸 다 찬성한 이유가 뭐냐면, 대, 큰 담론은 이거예요. 미국의 국가부채가 이 상태로 가면 미국은 파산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어, 왜냐면 이 사람은 기업을 경영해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미국이 망하기 때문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면 정부 재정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 그렇다면 나도 전기차 세액공제 하는 거, 나도 이거 없애는 거 동의한다. 미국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희생하겠다, 동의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지 활동도 하고 난리 쳐댔잖아. 자기 기업도 막 내팽개치고, 어? 그 난리를 쳐댔는데, 아니 트럼프가 이 인간은, 근데 트럼프는 완전 정치꾼이야. 위대한 정치가고 정치인이고 간에 결국 정치꾼이라고 다 같은 말이야. 왜냐면 정치라는 건 일반 대중의 생각을 읽고 그 사람들의 비율을 맞춰주는 게 정치인이야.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현대 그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그렇잖아. 민주주의 사회는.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고 옛날에는 독재. 독재면, 독재할 때야 뭐 지 마음대로 그냥 끌고 나가는 거지 뭐. 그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대중의 비율을 맞춰주는 게 정치인이라면, 정치꾼은 다 결국 그런 얘기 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결국은 감세가를 그 사람 하려고 하는 거지. 감세를 해야지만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근데 감세를 해버리면은 일론 머스크는 진짜 황당한 거지. 그럼 국채는 더, 국, 미국 국비, 국가 채무는 더 많이 늘어나고, 그럼 뭐 하자는 얘기야. 그러면서 자기네 전기차 세액공제는 다 없애겠다고 하고, 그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럼 뒤통수 맞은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격렬하게 저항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새로운 창, 정당도 창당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이게 다 순수한 마음에 계속 하는 거예요. 어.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난 일론 머스크 대단한 것 같아. 근데 주주들한테 되게 이제 롤러코스터인 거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하여간 엘에이 정교주 조심하세요. 엘에이 정교주 그 사람 하는 얘기 조심하시는 게 맞고.
교주야, 교주 그 사람. 근데 달콤하지. 나처럼 쓴소리 하는 사람은 듣기가 싫어. 원래 잔소리쟁이 싫잖아, 얘기하는 거. 근데 저는 제 스스로한테 끊임없이 채찍질을 하고 잔소리를 하기 때문에 그냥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 그냥 저한테 하듯이 똑같이 하는 거예요. 저는 계속 그러는 거를 스스로 계속 제 스스로를 갖다가 의문을 던지고 답을 얻고 그런 과정도 계속 겪거든요. 겪거든요. 근데 대부분 인간들은 그렇지 않더라고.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 하여간 제가 보는 view는 그런 거예요. 그런 거고. 음, 테슬라는 사실 핵심만 얘기해 드릴게요. 테슬라는 정치 테마, 정치하고 거의 상관없습니다. 성공하고 안 성공하고는. 근데 주가가 폭등했던 거는 트럼프한테 돈 받을 수 있다고 해서 폭등을 했던 거였고, 네, 그 덕택에 저는 그때 사백오십이 달러였지? 사백오십이 달러에 제가 그때 만 오천 주가 넘게 있었는데 싹 다 정리했죠. 그래서 한 방에 그냥 오십억 확 땡겼지 그냥. 한 이 년 동안 갖고 있었는데 그 덕택에 정치 테마주로 그냥 판 거지 뭐. 말도 안 되게 올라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왜냐면 정치, 뭐 공화당이 도와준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 그래서 좀 말이 안 되는데 그 사람은 팔고 나간 거고, 요번에는 사람들이 또 이제 뭐 트럼프하고 싸우면 뭐 일론한테 안 좋다 이런 얘기들 뭐 걱정들 하시는데, 어, 그거는 사실 거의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고, 어, 제일 중요한 건 에프에스디가 테슬라 스스로 잘 팔면 돼요. 완성도가 높아지면, 에프에스디가 많이 팔리면 게임 끝이에요. 근데 제가 계속 누누이 얘기했던 거는 테슬라의 본질적인 의문, 부, 의문은 뭐냐면 에프에스디가 과연 성공하겠느냐 이라는 거죠. 사실 내 말이 더 무서운 말이야, 이거. <laughs> 더 무서운 말. 난 에프에스디에 계속 회의를 갖고 계속 물음표 찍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거짓말을 확실했어. 제가 옛날에 몇 년 전에 살 때만 해도 이천삼십 년도에 전기차를 이천만 대 판다고 했어. 목표가. 그래서 꺼줘. 근데 이천만 대는커녕 지금 가가지고 이천삼십 년도에 도대체 뭐 몇 대를 팔 수 있을지 진짜 천만 대는 택도 없는 소리고 칠백만 대도 오백만 대를 팔 수 있을까? 막 이런 회의가 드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에프에스디가 성공을 하면 천만 대도 팔 수 있어. 맞죠? 그러면 시가총액 일 등도 될 수 있어. 에프에스디 완성되면 내 생각에 그거 진짜 불티나게 팔릴 거예요. 예. 천만 원밖에 안 하면 완전 거저지. 근데 문제는 에프에스디가 아직 완성이 안 됐고, 그게 이제 일론 머스크 말로는 올 연말쯤에 특정 지역에서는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도 가봐야지 아는 거죠. 완벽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엣지 케이스가 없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운전이잖아. 사람 생명하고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엣지 케이스가 해결이 안 되면 이거는 답이 없는 거야. 노답이야. 그런 상황에 있다라는 거야.
아닌가? 트럼프가 정치적인 박해를 하나? 신당 창당하면은 엄청나게 위협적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 에프에스디를 못 팔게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못 팔게 해? 에프에스디만 많이 팔면 돼. 근데 관건은 에프에스디가 지금 완성이 안 됐다는 게 문제인 거지. 잘 되는 케이스 보여주는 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운전은 안 되는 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제대로 안 되는 게. 네, 그렇다는 거. 그거를 좀 저는 꼭 언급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테슬라는, 그치. 내가 그때, 그리고 지금 그 중국의 그 와이유 세븐, 이제 그게 이제 경쟁이 시작되고 있는 거죠. 아, 어떻게 될까. 근데 오늘 좋은 소식도 하나 들어왔던데? 여러분, 좋은 소식도 하나 있어요. 테슬라 주주들. 중국에서 모델 쓰리 Long Range Edition 가격을 천삼백구십오 달러 인상했다. 잘 팔린다는 얘기 아니야? 가격을 인상을 했더라고. 천삼백구십오 달러? 이건 되게 좋은 소식인데? 여러분, 이건 좋은 소식이에요. 그죠? 사실 나는 이 얘기 듣고 갑자기 테슬라가 군침이 좀 돌더라고. 음, 자동차 회사는 차를 잘 팔아야 되는 거야. 저번에 그 샤오미 에스유 세븐이 말이 많았잖아. 에스유 세븐이 교, 그 여대생들인가? 사망사고 나가지고 시끌시끌했거든. 그 에스유 세븐이 잘 안 팔리나? 그래서 모델 쓰리 Long Range 가격이 올라가는 건가? 만약 그런 거면은 되게 좋은 건데? 어떻게 될까? 궁금하네. 아, 참. 뭔데요? 이게? 컴퍼? 응, 꺼봐, 꺼봐. 네, 하여간. 그래서, 어, 제가 봐서는, 요번에 요 뉴스는 되게 눈에 딱, 눈독 들어지는 뉴스네. 음, 모델 쓰리 Long Range Edition 가격을 인상한다. 되게 좋은 소식이에요. 이제 에스유 세븐이 이제 거품이 좀 빠지는 건가, 그럼? 다시 또 테슬라를 또 사람들이 인정하는 건가? 테슬라가 솔직히 차는 진짜 잘 만들어. 최고야. 맞죠? 아니? 최고예요. 근데 거품이 많이 껴서 그 에프에스디가 성공하지 않는 이상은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인 게 문제인 거고, 에프에스디가 지금 거의 뭐 외나무 외줄타기? 그런 느낌이지. 전 사실 정치적인 거보다는 사실 그게 더, 더 관심이 많아요. 거기서 결국 결판이 날 건데, 지금 돌아가는 거, 아우, 또 덥네. 아우, 틀어봐. 아우, 죽겠다, 씨. 거기서 결판이 날 텐데, 이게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어. 아. 난 구글 웨이모가 차라리 더 낫지 않나? 구글 웨이모 지금 차량 제작 단가 거의 뭐 일억 오천? 그렇게가 떨어졌다는데 벌써? 내 생각에는 에이치디맵하고 걔네가 지금 막 주요 지역별로 하나씩 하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 전역으로 이제 만약에 한 오 년 뒤에 미국 전역으로 다 된다는 얘기는, 그러면은 자율주행이 미국 전역에 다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그리고 차량 단가가 한 뭐 팔천이나 이렇게까지 떨어지면, 나는 앱, 웨이모가 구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삼성전자 보면 알지만 걔네가 프로그램은 걔네들이 만들지만 이 하드웨어는 삼성에서 만들잖아. 그런 식으로 혹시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라이다 시스템하고 자율주행 시스템만 걔네 팔아먹고, 뭐 벤츠면 벤츠, 삼성이면 삼성, 토요타면 토요타, 아 삼성이 아니라 현대면 현대, 토요타면 토요타, 이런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자동차 만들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는 구글 걸 다 쓰는 거지. 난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생각해. 그럼 테슬라는 애플이 되는 건가? 테슬라는 애플이 되는 겁니까? 음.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에프에스디가 만약 성공한다면. 근데 이미 웨이모 진영도 지금 되게 싸지고 있어요. 나 지금 단가를 일억 오천까지 얘기하더라고. 근데 지금 대량 생산이 안 돼서 그런 건데, 대량 생산만 되면은 만약 칠, 팔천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이거는 진짜 끝판왕인데. 그럼 자율주행차 웨이모 거 사면 돼. 뭐하러 걱정해. 전 세계 다 되겠지 뭐. 그런 식으로. 시간 문제겠지 뭐 되는 거. 이미 안정성 검증이 됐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웨이모가. 그래서 나는 야, 구글 주식도 땡기더라고. 알파벳. 근데 알파벳의 최대 난점은 지금 팔월 달에 반독점 소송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가 결판이 어떻게 나는지 봐야 돼. 지금 그래서 안 올라가는 거야, 얘네 지금. 그거하고 챗지피티 검색, 그 인공지능 검색 있잖아요. 잘, 인공, 그 뭐라 그래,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쪽에서 챗지피티한테 좀 밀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미니가. 그게 좀 단점이긴 하지. 아, 근데 자율주행을 근데 왠지 구글이 먹을, 먹을 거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로보택시는 사실 시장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러분. 택시 얼마나 탄다. 내가 얘기하잖아. 지금 구글, 저기 뭐지, 그, 그거 뭐야, 그거. 호출하는 거. 웨이모 말고. 아이씨, 바이, 로보택시 말고. 그냥 해외 나가면 다 하는 거 있잖아. 몰라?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씨. 나이를 먹으니까 이런 깜빡깜빡 하는 게 너무 많아. 승용차 호출. 우버, 우버. 우버 시가총액이 테슬라 저번에 올라간 거 그거밖에 안 된다니까. 십 퍼센트가 그래도 올라갔을 때 그거밖에 안 돼. <laughs> 토탈 해봐야. 전 세계 우버 모든 그 수익이 그거밖에 안 된다. 그거밖에 안 돼요, 주식 가치가. 근데 뭘 얼마나 올라가겠어, 자율주행 해봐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그러니까 로보택시는 그러니까 얼마 안 된다고 내 얘기는. 로보택시 수익은 나 그렇게 클 것 같지 않고, 결국 개인이 타고 다니는 에프에스디 그게 이제, 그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지. 그거는 기하급수예요, 수익이. 그게 과연 성공하냐 달려있는데, 야, 그게 어떻게 될까? 근데 구글은 성공하는 게 눈에 지금 보이기 시작했어. 벌써. 빛이 보여, 걔네. 단가가 일억 오천까지 떨어졌다고 하면 이거는 이미 성공 가도야. 그 대량 생산만 되면은 칠, 팔천 가는 거 시간 문제하고. 그거 얼마나 걸릴 거라고. 금방 되지. 이천삼십 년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테슬라가 이천삼십 년도에 에프에스디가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할지는 지켜봐야 돼. 나는 암만 봐도 이거는 일론 머스크가 천재는 한데 이거는 일론 머스크 틀린 것 같아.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그거 라이다하고 에이치맵 해야 돼. 어. 저도 사업하는 사람이잖아. 병원도 사업인데 내가 되게 똑똑한 사람이잖아, 이런 쪽으로.
내가 양심적으로 내가 병원을 운영해서 그렇지, 다른 놈들처럼 거의 반사기성으로 운영했으면 병원 수익은 어마어마했을 거야. 남들 하는 것만 했으면. 근데 남들 하는 것조차도 안 해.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병원에 돈을 많이 못 벌어서 그렇긴 한데. <laughs> 어. 이제 병원이 아니고 그냥 일반 사업이었으면 아마 안 그랬겠지. <laughs> 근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음. 근데 봐서는 뭐 틀린 거, 왜냐면 지금 주요 경쟁 업체들이 이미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성공을 하고 단가가 막 떨어지는 시점에 지금 왔기 때문에, 그러면 방향을 빨리 바꿔야 되는 거야. 자기 혼자 고집 부리면 안 돼. 상대편이 잘하는 건 빨리 배워가지고 빨리 쫓아가야 돼. 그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하드웨어 오 빨리 한 다음에 에이치디맵, 라이다 빨리 해야 된다고. 그거 하면 일 년 안에 에프에스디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어. 아닌가? 에이치디 맵을 갖다가 못 구하네, 문제가. 에이치디 맵을 새로 다 만들어야 되는데, 씨. 근데 테슬라 돈 많잖아. 금방 만들 수 있지 않나? 아닌가? 아, 내가 에이치디 맵 만드는 걸 몰라가지고. 근데 구글도 보니까 에이치디 만, 만드는 게 쉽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꽤 걸리긴 하던데. 근데 그거는 자본하고 인력하고 투입하기 나름이죠. 뭐. 테슬라는 많잖아. 하여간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여간. 일단 테슬라는 그거는 좋은 소식이에요. 모델 쓰리 Long Range Edition 가격 올렸다고 하는 거, 중국에서. 에스유 세븐이 안정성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덜 사나 보다. 꺼려 하나 보다, 중국 사람들도. 이건 되게 좋은 소식 같기도 하고. 몰라. 근데. 근데 하여간 오늘은 very very 안 좋겠지. 뭐 주간 벌써 떨어지는데 오늘 삼백선 무너지나 진짜. 저는 근데 약간 이래저래 사실 그 법안 통과가 지금 사실 제가 저번 유튜브 영상에서 얘기했던 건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극렬하게 저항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난 그 극렬하게 저항하는 게 성공할 수 있다고도 봐요. 어, 통과 안 될 수도 있다고 봐. 통과가 되면은 사실 테슬라한테 치명타야. 그 구월 달부터 보조금 끊기고 탄소 크레딧 없애면 뭐 회사 뭐 씨, 수익 절반은 날아갈걸? 그럼 어쩌란 얘기야 도대체. 어. 어, 여름 완전히 작살 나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떡하려고. 아니면 금리 인하도 팍 해가지고 갑자기 잘 팔릴 수도 있나? 근데 석유값이 싸잖아. 석유값이 싸면 전기차 사람들이 덜 사. 유지비가 싸지는 거든, 그만큼. 아, 이래저래 어려워, 지금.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뭐가 뭔지 모를 때는 참 사는 거 아니지. 저는 하여간 테슬라는 전혀 살 마음이 지금은 없고, 계속 얘기하는 건데, 테슬라 항상 그랬어. 뭐 로보택시 이벤트, 제가 그때 했잖아. 이벤트가 나 왜 안, 왜 안 떨어지지? 나 이상했었는데, 이벤트가 배송까지 남아 있어가지고 안 떨어졌던 거야. 그러니까 배송 이벤트 끝나자마자 또 떨어지기 또 시작하잖아. 봐. 내 말 또 맞았지? 어. 그러니까 이벤트 끝나면 맨날 떨어졌어. 이제 내리막일 거야. 쭉 빠지겠지 뭐. 그리고 제일 최악은 정치적인 걸로는, 어, 그렇지. 트럼프가 탄압하는 거지. 창당까지 하겠다 그러면 공화당 내년에 있을 선거에서 엿먹, 엿먹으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공화당 참패야. 일론 머스크가 아주 얘기했잖아. 그 사람은 잔다르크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니까. 내가 내 생의 마지막 모든 걸 걸고라도 기어이 떨어뜨리겠다. 공화당 멸망시키겠다는 얘기잖아.
가능해, 테슬라가. 왜냐면 한 오 퍼센트만 표 딱 뺏어갖고 오면은 민주당이 다 되겠지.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일론 머스크 죽이려고 들겠지, 트럼프가. 창당 어떻게 해서 못하게 하려고 하겠지. 볼만 하겠네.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테슬라 주주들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에프에스디예요. 여러분들은 에프에스디, 테슬라 주주들은 에프에스디 성공했다고 생각해서 산 거 아니야? 그거는 본인들의 믿음에 대해서 이제 결판이 날 거예요. 네. 에프에스디만 성공하면 트럼프가 어떤 방식을 탄압을 하든 뭐 생 구슬을 하든 간에 에프에스디 천만 원짜리가 잘 팔리잖아. 그러면 주가는 폭등하는 거야. 근데 에프에스디가 안 팔리잖아, 별로? 그러면 그냥 두들겨 맞는 거야. 그냥 작살 나는 거지 뭐. 딴 거에 작살나는 게 아니고 지금 탄소 크레딧하고 그거 칠천칠백 달러인가 칠천오백 달러인가 그거 그거 뭐 그 세율 공제해 주는 거 있잖아. 그거 없애보게 되면 테슬라는 완전 치명타예요. 치명타 맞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에스에스 사업 다 연맥이는 거 아니야, 전부 다 걔한테. 걔네가 하고 있는 거 지금. 그래서 에휴, 어떻게 흘러가려나. 근데 하여간 이벤트가 있으면 항상 떨어졌어. 다음에 이벤트 뭐 있나? 로보택시가 워낙 큰 이벤트여가지고 올해 안에 또 이벤트가 뭐 있으려나? 뭐 또 저거 갖고 옵티머스 갖고 또 한번 또 쇼 한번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한번 올라가려나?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에프에스디가 얼마큼 진보되느냐가 관건이긴 해. 아, 씨. 성, 저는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에프에스디 성공하면 진짜 좋지 않아? 어. 그럼 인류의 그냥 진짜 인간들 세상을 진짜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주는 엄청난 일인 거지. 되게 고마운 일이지. 근데 웨이모도 지금 되게 빠르게 가고 있어요. 웨이모 이천삼십 년이면 내 생각에 칠천만 원이면 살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 현대자동차 아이오닉하고 한다고 그랬잖아. 아이오닉 파이브인가 뭐 하고 같이 협업하잖아, 웨이모가. 그것만 해도 난 단가 확 떨어질 것 같은데. 걔네도 뭐 비장의 수가 있겠지. 걔네가 바보가 아니란 말이야. 구글 돈 진짜 많잖아. 오늘 좀 심도 있게 테슬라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전에. 나이키는 할 얘기도 없어. 뭐, 이 회사 맨날 그렇지 뭐. 뭐 또 이따 가겠지 뭐. 나이키는 조만간 아마 또 가지 않을까? 그, 뭐, 베트남, 그거 뭐 협정 맺었다고 하면 쭉 갈 것 같, 또 한번 확 끌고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에휴, 진짜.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내일 배당금 나오나? 저 배당금 나오면 어떤 분이 뭐 사실 건지 뭐 얘기하던데. 저도 배당금 나오면 진짜 뭐 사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그거 또, 또 재밌지, 이런 거. 배당금 나오면 주식하는 사람이 이런 거, 이런 재미가 또 있어야 돼. 그냥 해. 아, 국내 주식은 또 어떻게 돌아가려는지 뭐.
국내 주식은 마이너스 이천이백입니다. 바이오노트, 오리온, 포스코 인터내셔널, 농심. 수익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씨에스윈드라고 삼십팔 주 산 거. 백팔십만 원어치 샀는데 얘가 수익률 한 십 퍼센트 되네. <laughs> 제일 조금 산 게 수익률 제일 좋아. <laughs> 국내 주식, 아, 나 진짜. 나 국내 주식이 너무 싫어. 아니, 오리온하고 오리온 홀딩스가 왜 따로 있는 거야 도대체. 나 진짜 짜증나 죽겠어 아주 그냥. 아, 미국 같으면 구글이 있고 구글 홀딩스가 있어? 그런 거 아니잖아. 그냥 구글 하나만 있잖아. 얘는 왜, 왜 이렇게 홀딩스를 따로 나눠놓고, 이게 한국 주식이 내가 이래서 싫어. 완전 쓰레기 같아 진짜. 씨. 아, 짜증나 죽겠어 씨. 오리온은 올라가지도 않고 홀딩스만 잔뜩 올라가지고. 아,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거야? 어떨 때는 홀딩스가 쫙 올라가고 어떨 때는 오리온 올라가고. 씨. 뭐 지네 마음대로, 마음대로야 그냥. 테마, 아, 지글지글하고 그냥. 내가 이래서 국내 주식 싫어해. 별로야. 예. 근데 환율이 또 문제긴 한데, 환율은 진짜 천이백오십 원 난 갈 수도 있, 충분히 갈 것 같아요. 아, 씨, 나이키 많이 올라야 돼. 그거 따라잡으려면, 씨, 왕창 올라야 돼. 아, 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주식 투자 절대 쉬운 거 아니고, 기억해, 앞에 있는 친구. 쉽지 않다고. 도박하면 안 돼. 도박하면 안 돼. 주식 원래 재미없어. 그리고 아파트 또한 얘기 한마디만 하면, 여러분, 아파트를 투기 대상으로 삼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물어봅시다. 주거지. 얘 앞에 있는 친구 이러는데? 나는 이거. 당연히 투기 대상으로 삼아야지. 돈 벌 수 있으면. 왜 투기 대상으로 왜 안 삼어? 아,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유를 줘야지. 투기 마음대로 해야지. 예. 그리고 그런 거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전부 지들은 다 투기하고 있어. <laughs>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 속아가지고 또 표는 또 그 사람한테 주고 있어. 되게 웃겨. 에이, 참 사기치고 사기 당하고. 왜냐면 인간이란 동물 자체가 기본적으로 투기적이야. 돈 벌고 싶잖아. 그거 쉽게 벌고 싶잖아. 제일 쉽게 버는 게 그거 아니야. 씨, 한국 사회에서 뻔한 거 아니야. 당연히 투기적, 당연히 해야지. 씨, 안 하는 놈은 병신이지. 옛날에 그 김의겸, 김의겸이었나? 그 흑석동에 무슨 뭐 그 사람. 봐봐, 그 사람 봐봐. <laughs> 그 다음에 목포에 무슨 국, 국회의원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도 봐봐, 뭐 하고, 씨. 다 똑같아. 뭐 여야 가릴 거 없이 다 똑같다고. 근데 인간은 원래 투기적인 거예요. 자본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은 뭐야? 투기야. 왕창 버는 거. 여러분들, 제가 주식방송 이거 하는 거 여러분들 왜 봐요? 왕창 쉽게 벌려고 하는 거잖아. 떼돈 벌려고. 다 똑같은 거야. 아니, 투기가 왜 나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성이야. 대신에 제가 어제 얘기했죠. 뭘 해야 된다고? 자본주의는 뭐가 따라가야 된다고? 책임이 따라야 돼. 책임. 그게 안 따르면 사회가 너무 unstable해지고 망해. 혁명이 난다고. 옛날에 인간의 유구한 역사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유구한 역사에서 귀족들은 왕창 먹기도 하면서 세금은 또 안 내. 얘네들 그런 특권층이었다고 옛날에. 그래서 그렇게 떼돈을 번 거야. 세금도 안 내니까. 근데 그렇게 하니까 결국은 공산혁명 나가지고 짜르가 타도가 당했잖아. 자본주의 국가도 마찬가지고 다 위험해지니까. 그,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뭘 도입했어? 뭘 도입했어? 그래서 엄청난 혜택을 받는 것만큼 대신 사회적인 책임을 지세요라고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나 같은 사람 작년에 십사억 벌었는데 칠억이 소득세야. 반을 뜯어가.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씨. 아, 근데 진짜 분노 터져가지고 정말 씨. 그냥 좋은 뜻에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 그래. 좋은 일 하는 거야. 기부하는 거지 뭐. 그죠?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니까 하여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바탕으로 사회를 갖다가 안정적으로 또 운영을, 사실은 그게 좋잖아. 다 같이 잘 살면 좋지. 달콤하잖아. 그래서 투기는 마음껏 하라고 하고 자유를 마음껏 줘야 돼. 대신에 재산세는 내게 하자고. 알았죠? 미국은 그걸 이미 하고 있어요. 일 퍼센트 재산세라니까. 근데 한국은 미국하고 좀 달라. 땅이 좁잖아. 다 살고 싶은 사람 다 똑같아. 반포, 압구정이요, 청담동이요. 끝났잖아. 용산도 좀, 한남동? 한남도 좀, 어, 그러고. 그러니까 그런 식이야. 뻔해, 다 그냥. 다 뻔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재산세는 누진적으로 조금 도입할 필요가 있어, 우리나라. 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십억 미만은 일 퍼센트. 대신에 삼억짜리 사는 집도 일 퍼센트 내야 돼. 아, 집 없는 사람도 있잖아. 그 사람에 비하면 부자야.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신불자 없어? 신불자 있잖아. 많잖아. 신불자 많아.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의사들 중에서도 신불자 많아요, 여러분. 많아요, 진짜. 내가 아는 의사들 중에 신불자 한둘이 아니야. 진짜 많다니까? 제가 얘기했죠. 저 병원으로 돈 번 게 아니라고. 병원은 취미생활이라 맨날 얘기하잖아. 맞지? 그래서 양심적으로 운영하나? 양심적이라는 말은 좀 너무 좀, 알죠? 그런 말은 함부로 쓰면 안 돼. 그거 좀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최소한 주베룩 같은 걸로 해서 돈 벌진 않아. 엑소좀에서 돈 벌지도 않고. 또 뭐지 그거? 옛날 샤넬 주사? 그런 것도 안 했어. 그리고 우리 병원 프로포폴도 안 해. 그리고 써마지 에프엘엑스 구백십, 백팔십만 원 얼마나 차게. 그치? 그러니까. 여하튼. 막 그렇게 해도 막 잘 벌어요. 잘 버는 거지 뭐. 한 달에 일억을 넘게 버는 거 잘 버는 거지 뭐. 얼마를 더 벌어. 아닌가? 주식으로 더 욕심을 더 내잖아. 이씨 하면서 이씨. 얼마 전에 삼 개월 만에 삼십억 먹었어도 시, 성이 안 차. 이거 갖고 되겠어? 더 벌어야지. 어떤 분 물어봤더라. 나이키 팔아서 하나도 안 팔았어요. 왜 팔어? 팔기로 더 벌어야지. 그거 갖고 되겠어? 돈 왕창 먹어야지 그냥. 여하튼 하여간 근데 재산세라는 개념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재산세 개념이 나는 원래 인간은 투기적이야. 마음껏 다 하라고 해. 왜 그걸 못하게 해. 마음껏 하라고 하고 대신 재산세만 내라고 해. 재산세 부과하잖아? 많이 안 사.
또 세금 내는 것도 되게 싫어해. 어, 인간들은 옛날 그 고대 중세의 귀족들이 되고 싶어 하는 거야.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먹기는 왕창 먹고 책임을 내가 왜 져야 돼? 이런 거거든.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똑같아. 맞지? 아, 그래서 책임을 좀 부과할 수 있게끔 세금 제도는 정비할 필요가 있죠. 그게 된 상태에서 자유를 마음껏 주는 게 맞아. 그렇게 가야 돼요. 그렇지 않아? 아. 그리고 올해, 올해 뭐 일 주택 오래 보유했다고 양도소득세 면제해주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다 걷어야 돼. 이십 퍼센트 다 걷어야 돼. 싹 다. 아니, 미국 주식하는 사람들도 이십 퍼센트 세금 다 내잖아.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받아야 돼. 일괄적으로 다 받아버려야 돼. 어차피 뭐 그 사람은 투기 아니야? 그 사람도 투기한 거야. 뭐 아니야. 내가 살고 싶은 집에서 계속 살면 그게 투기한 거지 뭘 아니야. 투기나 그걸 똑같은 거지 뭐. 그 동네가 집값이 계속 떨어진다고 하면 그 사람이 계속 살았겠어? 집 팔고 딴 데로 대버리 도망갔지? 말만 번지르하게 하는 거지. 아까 내가 병원 양심적으로 운영했습니다. 뭐 이딴 소리 하는 거 똑같은 얘기 하는 거지 뭐. 씨. 그치? 아, 저 신랄해요. <laughs> 인간은 인간이야. 그냥 인간은 인간일 뿐이야. 신이 아니라고. 여하튼 하여간 그래요. 내가 봐서는 하여간 아파트에 가서 부동산에 가서 요즘 시끄러우니까 얘기를 하면 금융거래 뭐 대출 마음대로 다 하라 그래. 대신에 책임만 지라 그래. 책임만. 그리고 아파트가 많이 올라가면 좋지. 그 인간들이 돈 세금 더 많이 내겠지 뭐. 그럼 얼마나 고마워. 그거 갖고서 연기금 부족하다고 하지? 연기금 채워 넣어 그걸로. 그렇지 않아? 그럼 집값 많이 올라가면 그 돈 갖고 다 연기금에 넣으면 되겠네. 그럼 연기금 부족하지도 않아. 그렇지 않아? 아니 왕창왕창 그냥 비싼 집 빨리빨리 사시라 그래. 그리고 세금만 많이 내라 그래. 그럼 얼마나 좋아. 나한테 소득세 뜯어가듯이. 나한테 십사억에 칠억씩 뜯어가고 있는 판인데, 아니, 거두면 되잖아, 재산세. 일 점 오 퍼센트씩만, 아니, 백억짜리 해가지고 일 점 오 퍼센트씩만 거두면 일 년에 일억 오천, 일억, 일억 오천이면 일억 오천씩 계속 거두면 되잖아. 그치? 그거 갖고서 국민연금 충당하면 되지. 부족한 것도 충당하고 뭐. 돈 다 쓰면 되잖아. 그냥 마음껏. 어, 어. 그렇게 되면 돼요, 사회가. 근데 우리나라 사회 구조는 근데 아파트에 있어서는 옛날 중세 봉건제도를 따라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개판인 거야. 왜냐면 혜택은 혜택대로 얻고 세금은 책임은 책임대로 안 줘. 그러니 얼마나 달콤해. 그거를 만들어 놓고서는 그거 하지 말라고? 근데 웃기는 게 그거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전부 지들도 그 짓 하고 있어. 그러니 개판인 거지. 맞지? 아, 진짜 시대 유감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까지 하죠. 그리고 오후에는 또 뭔 얘기하지? 오후에는 국내 주식도 얘기해야 되나? 뭐 얘기해야 되나? 아, 참, 그거 얘기 하나 해야 돼. 나 지금 경고 하나, 오후에는 제가 좀 할게요. 지금 주식시장 과열이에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네, 국내 주식시장. 미국도 과열인데, 미국 과열하고 국내 주식은 항상 틀리더라고. 국내 주식은 과열되면 진짜 조심해야 돼. 네, 말 같지도 않은 회사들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 요즘에, 솔직히. 카카오페이 같은 거, 이런 거 뭐야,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거야, 그거? 우리나라 주식 제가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왜 올라가는지도 모르겠고, 왜 떨어지는지도 모르겠어. 네. 여기까지 하자. 네.